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월의 첫 번째 주말 가족과 함께 잘 보내셨습니까? 어, 이미 제가 일월 말과 이월달 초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상한가 급등랠리가 연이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황금광맥이 리딩하는 저희 유료 회원님들은 지난 목요일 이월달 마지막 날을 상한가 여섯 개가 들어가면서 참 재미있게 마감을 했는데요. 이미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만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예, 재미있는 종목들로 해서 다시 상한가 급등 랠리가 연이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예, 잘 준비하셔서 예, 상한가 급등 랠리를 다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 일월 달까지는 제가 뭐 주도주 위주로만 어, 거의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예, 여러분들 어, 소액 예, 갖고 계신 분들은 예, 주도주와 예, 그리고 공부 위주로만 말씀드렸는데, 예, 삼월 달 같이 그리고 이월 마지막 주 같이 여러분들 보셨지만 예, 상한가 급등 랠리가 나오는 그 속에서는 여러분들 예, 좋은 종목을 매수해서 예, 투자금을 늘리고 예, 그리고 예, 종잣돈을 만드는 그런 때입니다. 이런 때 예, 소액의 투자자분들도 많이 참석을 하셔서 예, 좋은 예, 수익 그리고 많은 종잣돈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팔팔티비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증권방송티비입니다. 제가 삼월 삼일 일요일 여덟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간 동안 일요일 저녁에 여러분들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월요일날 저녁에도 여러분들 좋은 종목과 함께 시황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날은 저녁 아홉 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참석하셔서 좋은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월 사일 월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새로운 정권에서 새로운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전거래 대비 이십이 점 사오 포인트 상승한 이천이십육 점 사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사천오백구십사억 매도를 한 반면에 외국인은 이천사십이억, 기관은 이천팔백이십팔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완전히 일본말로 이빠이네요. 예, 완전 맘껏 기관이 담은 것 같은데, 금융투자업자들이 이천사백십구억, 보험업이 사백이십사억, 은행이 사백십육억 매수를 보이면서 아주 견조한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예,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삼천이백사십삼억 매도를, 어, 매수를 보였고요. 비차익 거래가 이천칠백이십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오천구백육십삼억 매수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의료정밀을 제외한 전 업종들이 상승했습니다. 뭐 업종들이 강한 면을 보이고 있는 거 보니까 외국인, 외국인과 기관이 왜 쌍끌이를 하고 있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개인들을 계속 단기 수익을 내고 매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악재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악재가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강세를 보였죠. 예, 삼성전자가 전일 대비 일 점 일 포인트 상승하면서 백오십사만 사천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엔달러 대비 환율이 구십이 엔대로 마감을 하면서 현대차, 현대모비스, 기아차, 자동차 삼 인방이 상승을 보였지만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만 자동차 관련 종목들 그렇게 유심히 보셔도 되지 않아야 될 것 같죠? 예, 지금 주도주는 새로운 곳에서 나고 있습니다. 예, 삼성생명과 신한지주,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케이비금융, 에스케이텔레콤이 강세 마감을 했습니다. 어, 개별 종목 중에 재미있는 종목이 하나 나왔죠. 예, 한창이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뭐, 어, 이백칠십만 원 넘게 갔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어, 계속해서, 어, 실적이 예, 안 좋았다가 적자나고 있다가 작년 영업 실적이 급등 나오면서 어, 거기다가 최대 주주 지분 확대 소식까지 겹쳐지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어, 달러 대비 원화는 일 원 칠십 전 내린 천팔십이 원 칠십 전으로, 예, 달러 대비 유로는 일 센트 내리면서 일 달러 삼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피에서는 상한가 여섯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육십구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이백삼십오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삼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예, 단기에 예, 수익을 냈다고 매도하시고, 예, 그리고 뭐 미국이나 뭐 유럽에서 악재가 터질 거라 이렇게 예상하시면서 예, 반대 잘못된 곳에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거꾸로 하고 있고 이제 예, 초입에서 예, 상승 랠리가 하고 있는데 다 단기 수익만 내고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러시면 여러분들에게 오고 있는 아주 부자 되는 장에서 여러분들 탈락하게 됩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고 좋은 종목을 매수하셨으면 끝까지 가, 다 들고 가셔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바랍니다.
예, 코스닥이 전날 대비 이 점 오 포인트 상승한 오백삼십오 점 팔칠 포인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만 매도를 했죠. 육백삼십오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백육십사억, 기관은 사백구십삼억 매수를 보이면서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 매매는요, 비차익 거래 위주로 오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대부분 상승했죠. 예, 기타 제조, 유통, 음식료, 뭐 오락, 문화, 섬유, 의류가 강한 모습이었는데 반면, 어, 한 제약과 통신 서비스, 컴퓨터 서비스 세 가지 업종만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부분이 이제 혼조세였죠. 예, 씨제이오쇼핑과 파라다이스, 씨제이이엔엠, 지에스홈쇼핑, 에스에프아이가 강세를 보인 반면 셀트리온, 서울반도체, 에스케이브로드밴드, 다음, 동서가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예, 재미있는 종목들이 또 몇 개 나왔습니다. 예, 정부의 가짜 석유업체 세무조사 소식에 관련주가 상한가 마감을 했는데요. 예, 석유 도모, 어, 도소매 업체인 중앙에너비스와 흥구석유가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예, 또한 여러분들 뭐 오픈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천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던 백산오피씨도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여덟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오십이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삼백육십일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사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지표 부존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흐름을 흐르고 있습니다. 에, 마킷이 발표한 영국 이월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사십칠 점 구 포인트로 일월 오십 점 오 포인트보다 하락을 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영국의 파운드화가 가치가 하락을 했습니다. 에, 달러 대비 파운드화 환율이 이천십 년 칠월 이후 처음으로 일 달러 오십 센트 이하로 하회를 했는데요. 예, 반면, 어, 유로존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아, 상승을 좀 했죠. 일 점 팔 퍼센트. 그러면서, 예, 지난 일월, 어, 이 점 영 퍼센트보다는 감소를 했지만 약간의 상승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범유로권 스탁스 유럽 육백 지수가 전날보다 영 점 구이 포인트 조정하면서 이백팔십구 점 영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 영국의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가 예, 전날보다 십칠 점 칠구 포인트 상승하면서 육천삼백칠십팔 점 육공을, 예, 독일의 다스 상공 지수도 삼십삼 점 오사 포인트, 예, 거꾸로 조정했죠. 칠천칠백팔 점 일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프랑스의 객사공 지수는 이십삼 점 영구 포인트 조정하면서 삼천육백구십구 점 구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공공기관의 통합 서비스 제공하는 업체 캐피타가 골드만삭스의 매수 추천으로 무려 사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예, 금융기업이죠. 올드뮤추얼이 시장 전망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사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였고요. 어, 리오틴트, 앵글로 아메리칸, 비에이치피 리턴은 예, 하락을 했는데 원자재와 광산업체 관련 조정, 업종들이, 예, 종목들이 조정 마감을 보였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시는 sequester, 예, 악재는 악재가 아닙니다. 예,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의회 지도부 지도자들이 연방정부 자동 사-, 지출 삭감 문제 sequester 차단을 위해서 회동을 했습니다. 자, 백악관에서 공화당 출신 존 베이너 하원 의장과 리치 맥코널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 해리 리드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와 하원 대표인 낸시 펠로시가 등 대표하는 공화당, 민주당 대표들이 모여서 대책을 논의를 했습니다. sequester 대체안 합의 실패 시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팔백오십억 달러 예산이 삭감이 시작하죠. 그러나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두가 아는 악재는 이미 악재가 아닙니다. 어, 미국 공급관리자협회 아이에스엠 이월 제조업 지수가 오십사 점 이로 일월 대비 상승을 했고요. 어, 아이에스엠 물, 어, 구매물가 지수는 육십일 점 오 포인트로 일월 오십육 점 오 포인트, 전문가 예상치 오십칠 포인트보다 상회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삼십오 점 일칠 포인트 상승한 만 사천팔십구 점 육육을, 에스앤피 오백은 삼 점 오이 포인트 상승하면서 천오백십팔 점 이공을, 나스닥은 구 점 오오 포인트 상승하면서 삼천백육십구 점 칠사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팔십세 개의 업종이 상승을 했고요. 오십, 오십육 개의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예, 다우존스 주류가 이 점 삼 퍼센트 강한 모습이었고요. 아멕스 항공지수는 일 점 구 퍼센트, 다우존스 전자상거래는 일 점 오 퍼센트 강한 모습이었고, 아멕스 생명공학지수 계속해서 관련 업종들이 강한 모습이죠. 예, 에스앤피 오백 보험지수도 일 점 이 퍼센트 강세 보였습니다. 예, 다우존스 삼십 개 업종 가운데서 예, 상승이 열일곱 개 종목, 하락이 열두 개였는데요. 월트 디즈니가 일 점 삼육 퍼센트, 월마트가 일 점 삼 퍼센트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나스닥 백 종목 가운데서 상승이 육십이 개, 하락이 서른다섯 개였는데, 예, 캘리포니아 써니베일에 위치한 의료장비업체, 예, 특히 외과 장비 업체인 인투이티브 서지컬 컴퍼니가 팔 점 오 퍼센트 급등했고요. 예, 캘리포니아 샌디에고에 위치한 유전자 분석 기계 제조업체죠. 예, 일룸니아 인컴퍼니가 사 점 일 퍼센트 급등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도 상승이 이백팔십이 개, 하락이 백구십육 개였는데, 예, 샌프란시스코 랜드마크에 위치한 기업 소프트웨어 제조업체죠. 세일즈포스닷컴이 칠 점 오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아, 미네소타 리치필드에 위치한 소매업체 베스트바이도 이날 사 점 오 퍼센트 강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어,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연료가 어, 팔십삼 센트 조정한 배럴당 구십일 달러 구십삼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십칠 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백십일 달러 칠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선물 가격은 오 달러 팔십 센트 조정하면서 온스당 천오백칠십이 달러 삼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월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재닛 옐런 연방 준비제도 부의장이 연설이 있습니다. 이월 공급자 협회 아이에스엠 뉴욕 산업동향지수, 제롬 파웰 연방준비제도 이사 연설이 있습니다. 아, 뉴욕 연방준비은행에서 대학 교수 대상으로 심포지엄이 있습니다. 아, 일본입니다. 이월 본원통화 있고요. 아, 유럽으로 건너가서 이유에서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영국은 이월 씨아이피에스 건설업 구매자 관리지수, 사월 영란은행 사 쿼터 어, 대출 펀딩제도 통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유에서 유로존 재무장관 회의가 유로그룹이 이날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아, 코스피의 남강토건이 이사 선임 건으로, 코스닥의 피에스엠씨가 감사보고회 여러 건으로, 코스닥의 케이아이프리텍도 감사보고회 여러 건으로 주주총회 있습니다. 코스피의 금호산업이 팔십오 점 칠 퍼센트 비율로 감자가 있고요. 코스닥의 지아이바이오가 육십육 점 육 퍼센트 비율로 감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어, 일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그리고 삼월 사일 월요일 저녁 아홉 시에 여러분들과 같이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월 사일 월요일 주식시황 마칩니다.